우리 집 가족이라도 잘 들어. 우리 어머니는 이미 산속에 묻혀서 세월이 10년이 지나 이제는 내 필요도 못하. 그러나 내 어머니가 깊은 산속에 가서 그 험난한 시절 고사리를 꺾고 있을 때 북미 유럽 유럽파 미국 흑인 자식 잘 봐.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그 산속에서 성희롱까지 간음했으면 주식이지만 우리 어머니가 오죽하면 사람을 가리고 덤벼들이라고 말을 했으면 곰이란 얘기를 했을 때 장면 피부치가 다르게 이 동생이 어린 작으로 지금까지 산속에서 헤매는 꼴을 봤으면 마지못해 당신의 등 뒤에서 왜 우리 가족만 이렇게 해코지를 하는가 신고라도 해보고 이 동생이 넉나갔나 성나갔나 따짐 심푼이 있었으면 내 아버지가 간절히 떠났겠습니까? 내 어머니가 오죽하면 그런 늙은 개자식의 헛바지처럼 흑인놈의 강아지한테 곰이라고 할 만큼 속이고 살아야 될 만큼 내 어머니가 어찌하여 미친년에 대해서 세상을 떠나고 그 개자식은 한 흔식을 행렬을 알면서 즐깁니까? 분합니다. 내 아버지여, 족보가 있으면 섬기십시오. 자녀가 있으면 저도 좀 돌봐주십시오. 보고합니다. 분하지만 저도 절대 이렇게 용서하면서 떠나지는 않습니다. 반성합니다.